구실이야기 103회입니다. 이제 막 태어난 자녀, 손자녀들에게 매월 일정한 금액을 일정한 기간 동안 증여하고 싶은데 이 경우 증여세 신고를 어떻게 해야하는지 문의가 종종 있습니다. 매월 30만원씩 성년이 되는 20살까지, 즉 20년 동안 보내주는 사례로 설명할 건데요. 1년에 360만원, 총 20년을 증여하면 원금이 7,200만원이 됩니다. 줄 때마다 신고할 수 없으니 원금 총액을 태어나자마자 줄지 20살 되는 해에 줘서 증여세 신고하는 게 나을지 고민이 있습니다. 만약 태어나자마자 원금 총액을 증여하는 것으로 하면 당장 낼 증여세가 504만 4천 원입니다. 세금을 조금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세법상 정기금을 받을 권리의 평가라고 해서 유기정기금으로 평가를 하는 겁니다. 풀어 설명하면 수증자에게 매월 일정한 기간 동안 일정한 금액을 받을 권리를 증여하는 겁니다. 이때에는 단순 총 원금 7,200만 원으로 증여세 신고를 하는 게 아니라 수증자는 1년에 360만 원씩 꾸준하게 20년간 받을 권리가 생길 텐데 2021년 현재의 360만 원과 5년 뒤에 받을 360만 원, 20년 뒤인 2041년에 360만 원은 그 가치가 당연히 다릅니다. 이를 고려한 산식에 따라 증여재산 평가를 하게 되는데 다음과 같습니다. 세법에서 정한 이자율은 3%인데 연간 받을 정해진 금액인 360만 원을 기준으로 1년 뒤에 받을 금액은 1.03으로 나누고 5년 뒤엔 1.03의 5제곱, 20년 뒤엔 1.03의 20제곱으로 나눈 값들을 모두 합친 금액으로 평가합니다. 조금 어려운 말로 3% 이자율의 20년간 연금 현가계수가 14.87747이 되고 여기에 360만 원을 곱하면 5,355만 8,892원이 되는데 이게 최종적으로 증여재산 평가액이 됩니다. 해석하면 자녀 등에게 매월 정해진 시점에 30만원씩 총 20년간 증여를 하는 사례에서 원금 7,200만원이 증여재산가액이 되는 게 아니라 올해 받는 360만원과 20년 뒤에 받을 360만원의 가치는 다르므로 세법에서 정한 이자율 3%로 할인 반영해서 올해의 360만원부터 20년 뒤에 360만원의 가치를 모두 고려해서 계산한 5,355만 8,892원이 현재의 가치, 즉 증여재산가액이 된다는 거예요. 단순하게 보더라도 원금 7,200만원으로 증여세 신고하는 것보다야 약 5,350만원으로 평가된 금액으로 신고하는 게 당연히 증여세가 낫죠. 구체적인 계산표를 보시면 약 178만원 정도의 증여세 차이가 납니다.
로또 당첨과 연금 복권 당첨의 장단점이 있듯 한 번에 현금 7,200만 원을 증여하는 것과 꾸준히 매월 20년간 증여하는 것이 여러 장단점이 있겠으나 당장 낼 세금만 놓고 보면 유기정기금 평가가 약간 유리합니다. 그러나 유기정기금으로 평가해서 신고할 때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무턱대고 나 우리 손녀에게 20년간 매월 말일에 30만 원씩 줄 거예요 하는 선언과 계획만으로 되는 건 아니고 다른 현금 증여하는 방식과 달리 계좌이체 약정서를 은행이나 증권사에서 작성하셔서 함께 첨부 서류로 넣어야 합니다. 계좌이체 하실 금융기관에 가셔서 문의해보면 알려줄 텐데 대략 보면 받을 상대방, 이체 기간, 이체 금액, 이체 날짜 정도 기재하는 서류를 작성해서 고객분들이 보내주시더라고요. 약정서와 최초 30만 원을 보낸 거래 내역, 가족관계 증명서를 갖춰서 신고 후에 첨부 서류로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에 대한 법률적 판단은 관련 조문과 예규, 서면법규 1049에 의하여 만들었습니다. 이상으로 103회 구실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